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를 미스터 맨션으로 선택한 이유가 있어요?
그때 위치가 너무 좋았고.
오, 신촌 도보 팔 분.
네. 네네네.
<laughs> 네.
홍대 입구도 사실 한 십이 분 정도만 걸어가면, 음.
보증금하고 임대료, 관리비 이런 것들이 좀 궁금하거든요.
네네. 보증금 이천에 월세 구십, 관리비 오만 원에서 이천에 구십오만 원입니다.
월세 거짓말하면 안 돼.
<laughs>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다마고치 너무 오랜만에 출연한 거 아니에요?
아, 예, 맞습니다.
그동안 뭐 했어요, 우딩디님?
아, 열심히 매물 찾았습니다.
음. 그 여기 어딘지 한번 간단하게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설명해 줄래요?
네. 아, 네, 아, 여기는 신촌역 도보 한 팔 분 정도만 가면 되는 언덕 없는 빌라입니다. 네.
어, 좋아요. 그러면 여기가 다가구나 이런 게 아니라 빌라예요?
아, 다가구입니다. 다가구 주택.
아, 그러니까 이게, 이게 제대로 얘기해야 돼.
네네네. 네.
우리 구독자분들이 건축물 대장하고 등기부등본 다 떼봐요.
<laughs> 다 떼봐요.
예, 진짜 한 오 분에서 팔 분 정도밖에 안 걸릴 것 같은데.
네, 얼마 안 걸리더라고요.
오, 물건을 한번 간단하게 소개를 한번 해줄래요?
네. 아, 네. 여기는 신촌역 도보의 완전 역세권에 있는 에어비앤비가 가능한 미스터멘션 매물을 찾았고요.
음.
예.
아, 그럼 외도민이 아니라 미스터멘션 매물을 찾으신 거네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럼 혹시 뭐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외도민하고 미스터멘션 차이를 간단하게 한번 소개해 줄래요?
외도민은 이제 다들 알고 계시는 외국인들을 국내 숙소에 주택에 살게 해줄 수 있는 시스템이라고 보면은, 미스터 맨션은 이제 거기 반쪽짜리 백팔십 일만, 삼백육십오 일 중에 백팔십 일만 운영이 가능하게끔 특례로 허가를 해주는 그런 겁니다.
음. 어, 외국인뿐만 아니라 내국인도 가능한 거잖아요.
아, 네, 맞습니다.
미스터 맨션을 사실 많이 하는 이유 자체가 외도민 같은 경우는 건축물에 연식 제한이 있단 말이에요.
네네네.
그 연식 제한도 없고, 그 다음에 이제 다가구 같은 경우는 이제 주변 세대, 주변 가구 동의를 받지 않아도 되고, 반쪽짜리 에어비앤비지만 어쩔 수 없이 미스터 맨션을 했는데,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를 미스터 맨션으로 선택한 이유가 있어요?
그때 위치가 너무 좋았고.
오, 신촌 도보 팔 분.
네. 네네네.
<laughs> 네.
홍대 입구도 사실 한 십이 분 정도만 걸어가면,
근데 어떻게 그렇게 분을 기가 막히게 잘 알아요?
아, 찾아봤습니다.
아, 그 네이버 길찾기?
<laughs> 네네.
<laughs>
그리고 일단 가격이 다른 이런 다가구 주택에 비해서 저렴하다고 느꼈고, 방이 세 개거든요.
음. 아, 쓰리룸!
네, 쓰리룸.
쓰리룸 몇 bath예요?
일단 네 개고요. 침대 말고 약간 소파베드 같은 걸도 가능하면.
음.
네.
그러면 총 몇 인까지 들어갈 수 있는 곳이죠?
현재 팔 인이고요. 십 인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그게 이제 뭐 팔 인도 좋겠지만 십 인까지 해줘야 또 이제 인원 추가에 또 즐거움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네. 예, 맞아요.
전용 기준으로 몇 평이에요, 이게?
네네. 쓰리룸 기준 이십 평입니다. 네.
전용 이십 평이에요?
네, 전용 이십 평입니다.
어, 전용 이십 평이면 상당히 넓은 거 아니에요?
네, 좀 매우 넓더라고요.
그러면 보증금하고 임대료, 관리비 이런 것들이 좀 궁금하거든요.
음. 네네. 보증금 이천에 월세 구십, 관리비 오만 원에서 이천에 구십오만 원입니다.
월세 거짓말하면 안 돼.
<laughs> 충분히.
아니, 여기 신촌에서 도보 팔 분이고 쓰리룸인데 그게 가능하단 말이에요?
저도 놀라웠습니다. 네.
혹시 이 매물 저는 알고 있지만 어떻게 찾았어요?
네. 아, 스카이키라고 하고 싶지만, 네.
어, 그건 아니죠. 아니잖아요. 아닌 거 다 알고 있어요.
예, 예. 네.
아, 저는 당근 어플을 활용해서 찾았고요.
오, 그러면 임차 매물도 당근을 통해서 우리가 찾을 수 있는 거예요?
네네. 네, 충분히 찾을 수 있더라고요. 네.
오, 그럼 한번 좀 간단하게 어떤 식으로 에피소드가 있을 것 같은데요?
큰 건 아니지만 제가 일단 부동산에 물어본 게 한 백 곳은 되는 것 같아요.
음.
그 중에 하나 이렇게 얻어 걸린 것 같고요.
네.
조건을 설정하면 스카이키만큼은 아니지만 나름 그래도 잘 찾아지더라고요.
어, 너무 기대가 되는데 지금 그러면 인테리어가 다 완성이 된 건가요?
네.
아니면 살짝 어, 준비가 더 필요한 상태인가요?
아, 약간 어느 정도 필요하고요. 구십 퍼센트 이상은 마무리됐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좋습니다.
네.
어, 그러면 내부 인테리어를 한번 가서 보러 가실까요?
네. 네, 가실까요?
Let's go!
Let's go.
어.
계단이 많아요.
아, 왔는데 와, 진짜 너무 넓고 깔끔하고 너무 좋은데 어, 이걸 우딩디님하고 어울리지 않게 이게 인테리어를 하신 것 같거든요.
<laughs> 네. 네네. <laughs> 근데 좀 깔끔한 걸로 했습니다. 네.
어, 이쪽에 이런 것부터 좀 소개 한번 해줄래요?
아, 여기 사실 다 대부분 다 제가 조립을 했거든요.
음.
기존에 가구들이 좀 버려져 있는 게 있었어요. 이거를 좀 사용하려고 열심히 닦고 안 돼서 버리는 경우도 있었고요. 좀 많이 힘들었습니다.
근데 그런 중고 가구나 이런 물품들은 어디서 났길래?
이 집주인이 버리고 가가지고.
아, 집주인이 버리고 가신 거를 재활용하신 거예요?
<laughs> 네, 최대한 활용을 하려고 했지만 안 되는 건 버리고 이 소파를 좀 활용을 했고요.
어. 그럼 요 소파는요? 아, 그래요.
네네네. 이 테이블도 좀 많이 오래돼서 위에 매트나 좀 깔끔하게 깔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판자떼기 있었는데 제가 다 조립을 했습니다.
오, 좋아요.
네.
여기는 아직 지금 정비가 안 된 것 같은데 어, 여기는 촬영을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아요. <laughs> 네네네네.
<laughs> 그냥 안방.
여기가 이제 안방. 큰 방입니다. 큰 방.
오, 침대가 되게 깔끔하고 되게 좋다.
큰 방입니다.
이건 지금 퀸 사이즈죠?
네, 전부 다 퀸입니다.
지금 보니까 지금 에어컨은 그대로 활용한 걸로 보이거든요. 남의 사업장을 지적질하기는 사실 좀 그렇지만 에어컨이 옥의 티예요.
네. 네.
도색을 꼭 하세요.
알겠습니다.
도색하면 깔끔하게 흰색으로 탈바꾸면 돼요. 음.
도색하겠습니다.
예, 도색하고 청소랑 같이 하는 서비스가 있으니까 하면 될 것 같고, 오, 이런 액자라든지 이런 데코레이션, 어, 우딩디님하고 좀 어울리지가 않는데 이거.
네네네. 네네.
<laughs> 테이블하고 유리 있는 것도 상당히 깔끔하네요.
네네.
사실 저도 이렇게 얘기는 하지만 디자인 감각이 거의 없어요, 제가.
저도 없습니다.
음.
<laughs>
아, 그래도 이 정도면 굉장히 훌륭한데요. 뭐. 옆방 한번 가볼까요? 화장실도 지금 수리를 하신 건가요?
네.
와, 기가 막히다.
덧방 공사했습니다.
아, 덧방. 그러니까 기존에 어, 욕실이 있는 거를 이제 타일을 위에다가 씌워서 한 거네요. 덮어서.
네네, 맞아요. 네네.
어, 그러니까 보통 이제 덧방으로 하는 이유가 이제 가격 때문에 그렇게 많이 하거든요.
네, 맞아요.
어,
그 전에 있는 사진을 제가 이제 예, 보내드리지만 아주 그냥 환골탈태했습니다.
한번 예, 파일을 주시면 제가 어, 어, 좋아요.
<laughs> 저거는 삼텐바임이라고 굉장히 유명하더라고요.
저건 뭐예요? 어, 어,
다들 하나씩 놓고 하시는데 그냥 이게 움직이면서 편하게 어디든 티비 보라고.
네. 그러면 이거를 이제 이렇게 나와 있는 제품을 사신 거예요?
저는 그걸 샀고요. 싸게 사려면은 티비 따로 조립 따로 하는 사람도 있어요. 거치대 따로. 네.
아, 그렇구나. 아, 여기도 아, 에어컨이 이렇게 하나씩 좀 거슬려요, 보니까.
에, 에, 맞아요. 사실 방마다 해서 네 개를 해야 합니다. 네.
알겠어요. 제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네.
아, 이거 아, 판자 되게 조림.
이것도 판자떼기 조립했습니다. 아, 네. 구매했고요.
근데 엄청 가성비 있어 보이긴 하는데 되게 깔끔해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열심히 조립했어요.
깔끔하고 요리도 하고.
네.
예, 이거는 뭐 냉온풍인가요?
기존에 있던 건데 제가 어쨌든 이 큰 공간을 공기를 청정하기 위해서 청정에 놓고 가셨더라고요.
어, 음. 음. 아, 공기청정기예요?
네, 잘 되더라고요.
아, 어, 잘했어요, 이런 거.
네. 네.
어, 세탁기는 있고, 건조기는 따로 있나요?
네, 맞아요. 자그맣게 있더라고요. 건조 기능이.
세탁이랑 건조랑 같이 되는 거예요?
네네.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
오, 이런 게 다 있구나. 그리고 이게 지금 토스트 해 먹을 수 있게 이렇게 해놨고, 지금 전자레인지.
네네, 맞아요.
그리고 이것도 지금 상당히 많이 쓰는 제품이거든요.
네, 맞아요. 가장 유명하죠.
네, 거의 에어비앤비 하는 분들은 다 써요, 이걸.
네. 맞아요.
<laughs> 어, 세 번째 방.
<laughs>
이게 지금 퀸 사이즈를 하나 해놓은 것 같은데, 이게 그 방 사이즈가 워낙 넓기 때문에 굉장히 좀 여유 있어 보여요.
네, 맞아요. 네네. 퀸을 넣어도, 그쵸.
예, 퀸을 넣어도 좋네요.
네. 여기도 에어컨 하겠습니다.
어, 에어컨 해야 될 것 같고.
<laughs> 네.
<laughs> 인테리어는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됐잖아요.
네네.
이게 언제 시작하는 거예요, 이제?
제 목표는 일주일 안에 시작하는 건데.
어, 지금 미스터멘션 특례 신청을 해놨어요?
네. 네, 해놨고요. 아직 실사는 아직 안 했습니다. 네.
아, 그럼 실사만 받고 바로 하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쓰리룸이잖아요?
네. 네네.
그 평일하고 주말 단가는 한 어느 정도 보고 계획을 하고 계세요?
이십에서 이십오를 생각하고 있는데요. 알아보니까 그게 좀 더 저렴한 가격이더라고요. 그치만 일단 예약이 많이 들어왔으면 좋겠어서 일단 그 정도 가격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평일이 이십, 주말이 이십오?
이십, 주말에는 이십오, 삼십까지 생각하고 있는데 그거 좀 해보고 겪어보고.
음, 음. 음. 그 정도면 상당히 경쟁력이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네, 네.
왜냐면 방이 세 개나 되고 침대도 여러 개 있고, 근데 화장실이 하나인 게 좀 옥에 튄 것 같거든요.
맞아요. 너무 아쉬워요.
예, 그런 부분이 있는데, 그 제가 한 가지 팁을 드리면, 우리 수강생 중에 한 분이 지금 설치를 하셨는데 약간 이동식 샤워장이 있어요.
<laughs> 네. 이동식 샤워장.
예, 그래서 그걸 설치하면 이제 여기에서 여덟 명이 와서 화장실 하나 쓰면 이제 샤워하거나 씻거나 이런 게 좀 불편할 수가 있어요.
네. 네네.
샤워장을 여기다 하나 더 이렇게 어, 설치를 하면 샤워를 두 군데서 같이 할 수 있는, 집이 넓으니까 어, 그런 장점이 있다.
음. 집 넓으니까 가능한 거죠. 네네.
그래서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고, 사실 이제 미스터멘션 특례의 가장 큰 단점이 이제 백팔십 일을 제외하고 나머지 기간을 어떻게 채우느냐, 단기 임대로 잘 채워야 되거든요.
네. 맞아요.
어, 근데 제가 봤을 때 여기 입지가 좋긴 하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없어 보이는데, 그 부분도 좀 잘 고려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최종 우딩디님이 이제 다마고치에 들어와 가지고 또 몇 달 동안 열심히 했잖아요.
네. 아, 네.
그래서 이제 첫 테이프로 미스터 맨션을 이제 시작을 하게 됐는데, 공사비가 많이 들어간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laughs> 네네. 네. 네, 많이 들어갔습니다.
네, 총 투자금하고 예상 이제 매출하고 수, 수익 요 정도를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알려주실래요?
음, 투자금은 이천백 정도 들었고요. 거기 공사비가 절반은 좀 넘게 들어간 것 같아요. 이런 집기류나 이런 세팅하는 데에서는 한 칠백에서 팔백 정도 들어갔습니다.
어, 그렇게 많이 들진 않았네요.
네네. 그리고 이제 매출은 아까 말씀드린 금액대로 했을 때 한 오백에서 육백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
음. 어,
네, 그렇게 하면 순이익은 약 사백 정도?
보수적으로 삼사백 정도만 나오더라도, 예, 충분히 해볼 만하다.
아, 그쵸. 네네네.
어, 그런 거네요.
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제가 여기 와봤는데 잘 될 것 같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laughs> 일월, 이월까지 외국인들이 조금 이제 우리들 말로 씨가 말랐었잖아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laughs> 이제 다시 조금 날씨 따뜻해지고 많이 좀 방문하고 있으니까 거기에 맞춰서 열심히 잘하면 돈 확 한번 땡겨야죠.
네네. 벌어야죠. 네.
네, 이거는 이제 하나 세팅했으니까 현금 흐름 말고 좀 시세 차익용으로 이 호 물건 한번 도전 갑시다.
네네. 아, 그럼요.
어, 오케이?
당연히 해야죠.
오케이.
<laughs> 감사드리고 돈 많이 버세요. 우리 구독자분한테 인사 한번 해요.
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등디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그런 거 말고. <laughs> 그래요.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어, 그래요. 안녕.
안녕.
<laughs>